안녕하세요. 오늘 엄청난 경품을 얻을 수 있고 피파대낙닷컴을 더 싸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피파 커뮤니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티키앤타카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국내외 경기 적중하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리얼 승부 예측 시스템, 매주 월요일 쏟아지는 경품, 포인트 경품 이벤트, 할인권은 기본, 달성 레벨에 따라 평생 할인까지도 받을 수 있는 티키앤타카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선수의 커서 수비에 혼란을 주죠.
와!
못 듣고 있었어요.
그렇죠.
와! 선수는 저런 몸싸움도 안 나옵니다.
잘 봤어요?
야야 투레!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예.
이걸 호날두가 슈팅으로 가져갈 수 있나요?
와!
오랜만에 보는 노쇼도.
고무줄놀이 하듯이
네.
자, 아직 있어요.
여기서
아직 있어요.
호날두!
이번 공격이 중요하죠.
그렇죠.
근데 잘 들어왔어요. 박스 안에.
오?
헤딩!
와! 자, 다시 한번 공격을 하고요.
이건 가나요?
골키퍼는 나왔습니다.
이것도 호날두!
로드리, 호날두, 와!
아, 열려!
위험한 공격인데요.
오, 저
지단, 호날두,
지다 들어왔는데요.
에우제비오
제비에요.
그리고 다시 심리전
밀러가 걸렸고요.
지단
이 지단이고요.
지단!
와!
겠죠? 위쪽에 호날두 뛰네요.
아, 에우제비오 올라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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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죠.
제비
반대쪽!
호날두!
호날두 들어가는데
비비적 비비적
열려요!
이어가는 곽준혁이에요. 피구고요. 앞쪽에 수비가 많이 있습니다만 케빈 더브라위너
와, 들어왔죠? 와!
칸토나 수동 침투!
홀로 마무리를 했고요.
박준하 선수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도 그렇고요. 지난 이 경기에서의 이현민전에서 3대3 무승부도 그렇고요. 뭔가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실점을 계속하면서 무승부가 됐다는 것이 너무나 불편한, 그리고 승점 획득에 있어서도 너무나 아쉬운 상황이 됐을 것 같고요.
자, 이번 시즌 상승세 포항 스틸러스 그리고 KT 롤스터 전통의 강자지만 위기를 겪고 있는 두 팀의 격돌합니다. 엔트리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항 선봉은 강민수고 KT는 박찬화, 그리고 중요한 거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김정민이 빠졌고 김관영이 등장했습니다. 김정민 선수가 아쉽다라는 건데 오늘 경기에서 김관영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위닝 매치 가져오면 경기팀 분위기 많이 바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중요하고요.
이거고요. 이번 경기에서 얼마만큼 빠르게 이 스코어를 따라가 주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렇죠. 유상철!
이거요!
이게 수비수 클리어링에 의한 볼 소유였기 때문에 옵사이드 아니었고요.
홍철, 고정훈!
있나요?
고정훈!
오! 고정훈 적토마가 슈팅을 제대로 머리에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포항 스틸러스 선수들의 측면적 크로스를 바로 헤딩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는 떨궈주고 마무리하는 이런 플레이들도 지난 엘리트전에서 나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걸 만들고 있는 강민수입니다.
예.
그리고 그 플레이를 했었던 게 강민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칸셀로, 박찬화, 이거!
칸셀루! 레프트 3주차 금요일까지만 해도 선수들이 뭔가 패턴이 단조롭게 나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더브라이너!
아,
앵글이 완벽한 여기서 또 위쪽의 공간이 넓게 펼쳐져 있어요.
아, 수동침 뒷각.
자, 신두영, 신두영.
열렸고요.
또 신두영인가요?
<laughs> 신두영 크로스!
여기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곽준혁 선수 5경기 채웠단 말이에요. 그런데 2승이에요.
네.
나머지가 다 무승부예요.
무승부 중에서는 이길 수 있을 만한 경기도 막판에 좀 실점을 하면서 승점 3점이 1점짜리 돼버린 경기들이 한 두 경기 정도가 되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아마 곽준혁 선수도 집중력을 잃지 않으려고 오늘 경기를 준비했을 것 같은데 곽준혁 선수의 우세를 점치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을 겁니다.
예.
그래서 약간의 변수 이런 부분들을 좀 짚어드릴 수 있다면 정봉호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호.
곽준혁은 최호석 2호 그리고 지난 시즌에 정인호, 이번엔 정봉호입니다.
예.
호를 만났을 때의 곽준혁의 약간의 징크스가 있다는 거, 요 부분이 과연 이번 경기에서도 발휘가 될지 궁금해지네요.
경험 많이 쌓았어요. 그 사이에.
네.
디비전 레벨, 챔피언십 레벨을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경기를 소화하고 있는 이 선수들입니다.
아, 잘 뚫었죠. 호나우두의 드리블 그리고
반대쪽.
반대쪽인데요.
크로스인데 네, 뭐 잡히긴 했지만 정봉호 선수 이런 시도는 꾸준하고 좋죠.
그러나 쿠르투아가 잡죠.
아, 피구인데요.
이거 기가 막히게 뺐어요. 피구 골키퍼 약간 나왔어요.
피그
어떤 선택을 할까요?
피구
골!
곽준혁!
1대0 곽준혁.
네, 이번 시즌 KT 롤스터가 가장 애정하고 있는 선수 중 한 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루이스 피구의 빠른 스피드와 오른발에서 나오는 킥의 정확도를 통해서 선취골 앞서 나가는 곽준혁 선수네요.
확실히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은 정봉 선수가 굉장히 좋네요. 치고 나가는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이거예요.
이거
이게 지금 사실 알고 못 막는 그림인데 이번에는 막혔습니다.
야, 근데 여기서 치고 나가는 곽준혁이죠?
피구죠.
피구도 올릴 수 있습니다만 만드는데
야!
아, 뒷발에 올라갔어요.
아.
네, 플레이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정봉호입니다.
그리고 뒤오는
자, 사이드는 잘 열었어요.
하프 스페이스 좋죠.
자, 반대쪽인데, 아!
자, 반대쪽 그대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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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갑니다.
아, 지켰어요.
아직 있어요.
지켰어요.
살았죠.
이야,
케빈 데브라이너.
KDB가 정말 공을 잘 꺼내냈고요.
자, 이러면 곽준혁은 그냥 굳히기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봉호가 ESC를 눌렀지만 이 기회조차 잡지 못하고 경기가 끝날 가능성이 커졌어요.
네, 아, 곽준혁은 뭐 항상 느끼지만 공격 참 잘하지만 수비도 너무 잘해요.
수비를 잘하죠.
네, 그 압박의 템포를 공격적으로 살려오니까 진짜 무서운 선수입니다.
로드리와 제비까지.
그리고 내친 김에 추가 득점까지
로드리.
로드리!
가나요?
바로 올리면서 그 clearing 된 게 말도 안 되게 자신의 공격수 최전방에 있는 선수에게 스루 패스처럼 연결되지 않는 이상 힘들죠.
그렇죠. 귄도안 뒤쪽으로 빼도 되고요.
파워슛 때리나요? 파워슛, 네, 파워슛 욕심도 아마 곽준혁 선수 낼 것 같고요.
가능하죠. 많이 안 쌓여있긴 해요.
레터힐투이 페널티킥!
여기까지 페널티킥까지 마지막 마무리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림을 만드는 곽준혁.
아, 곽준혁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상대방의 수비가 갖고 있는 심리가 뭔지를 아네요.
네, 그렇죠.
그것은 힐투볼로 하나였을 겁니다.
자, 에우제비오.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스코어 2대0을 만드는 곽준혁입니다.
오, 네.
깔끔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죠?
예.
사실상의 종지부를 또 본인의 가장 애정하는 에우제비오를 통해서 찍어버리는 곽준혁입니다.
자, 추가 시간이 얼마 길지 않았는데 중간에 ESC가 있었고 골이 나오는 바람에 여기까지 연장이 됐지요. 스코어 2대0. 곽준혁 승승무무무 3연무였다가 다시 승리하면서 본인의 흐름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정준호 선수는 승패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호날두가 움직임이 좋았고요.
아, 네, 지금 약간 앞서 있었네요.
요거는 옵사이드였죠.
애초에 처음이도 아니고 사이드 미드필더인 LMRM 버전의 4돌돌돌의 김관영입니다.
느낌이 달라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됐을 때 실제 축구에서는 풀백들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긴 하거든요.
빈 공간을 풀백들로 이용하는 거죠.
네. 근데 지금의 뉴택틱 FC 온라인에서는 풀백들의 공격 전개가 좀 별로다 라는 판단들을 많은 선수들이 하고 있다 보니까 네, 그래서 후방 대결 많이 하고 있죠.
예. 아예 안 올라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김관영!
네.
이거 마지막 기회라고 정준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올라오나요?
반대쪽!
여기서 골키퍼 펄책! 그리고 추가 시간으로 돌입!
이거는 코칭이 들어가면 마무리가 될 것 같은 장면이죠.
추가 시간은 김관영의 것입니다.
자, 사이드로 길게 벌려주면서 여기서 올라가는 순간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공간이 비었죠.
케빈 데브라이너 올라갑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공간이 길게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올려버리고
반대쪽!
그리고
시간은 다 썼어요.
여기서 세트 종료. KT 롤스터는 이번 시즌 첫 번째 승점 9대0.
네, KT 로스터 입장에서 정말 의미 있는 경기였습니다. 박찬화가 살아났고 곽준혁이 승리를 따냈고 오랜만에 돌아온 김관영까지 승점 3점을 추가한 데다가 올 시즌 첫 번째 승점 9점, 그리고 KT 로스터의 극적인 또 순위 상승까지도 이 세 명의 선수가 이끌어낼 수 있었던 아주 의미 있는 오늘의 매치였습니다.
I already know better. 24K got nothing on me. Make you want it forever. Tryna play a game, but you don't play for keeps. Messing with a girl from the east side, yeah. Kinda love you wanna build your dreams on, yeah. But I already know better. I'm a go-getter and I got me, I'm good. I'm head over shoes on hardwood. For me, you know I wrote the book. I'm moving along from somebody wrong.